애니메이션의 heart, 핵심, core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단순한 애니메이션 구현을 넘어 캐릭터의 생명을 불어넣는 섬세한 감정이 드러나고 뿜어나오는 캐릭터의 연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즈니 애니메이션에서 애니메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윤나라입니다. 저는 드림웍스 애니메이션을 거쳐 현재 디즈니에서 20년차 애니메이터 그리고 애니메이션 슈퍼바이저로도 활동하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캐릭터들 엘사, 아나, 슈렉, Toothless, 베이맥스, 히로, 모아나, 마우이, 랄프, 페넬로피, 닉, 그리고 주디, 그 외에도 여러 캐릭터들을 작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개봉한 모아나 2에도 참여하며 현재도 디즈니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인스타그램에서 저만의 애니메이션 mentorship을 통해 디즈니 애니메이션, 인사이드 아웃을 작업한 픽사르, 오버워치를 작업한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 아케인을 작업한 Fortiche, 디즈니 플러스 컨텐츠를 작업하는 아이콘 크리에이티브, 티니핑을 작업한 삼지 엔터테인먼트, 스파이더버스의 소니 픽처스 등에서 활발히 활동 중인 훌륭한 제자들을 양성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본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애니메이션을 구현하는 것에 몰두해 중요한 것을 놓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섬세한 감정 표현과 현실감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동화적으로 표현되어야 하는 캐릭터의 연기입니다. 본 강의에서는 어떤 레벨의 애니메이터시던 훌륭한 캐릭터 연출을 하실 수 있기 위한 저만의 개성 있는 캐릭터 발굴법을 학습하시고 제 프로 스튜디오 작업 사례들을 바탕으로 이러한 방법론이 실제 작품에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분석해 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어깨 너머로밖에 볼 수 없었던 여러 top class 애니메이터들의 workflow 예시를 학습하시고 제가 스튜디오 생활을 하면서 정리해온 캐릭터 팁들 그리고 저의 workflow를 토대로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직접 실습해 볼 예정입니다. 작업 시간을 효율적으로 단축시켜주는 여러 top class 애니메이터들의 다양한 workflow 사례를 통해 작업에 투입되는 시간 resource를 최소화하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리고 어려운 tool로 힘들게 배우는 workflow가 아닌 어렵다고 생각하신 립싱크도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체계적인 방식으로 재미있게 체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내 분들을 위해 준비한 저의 첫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 애니메이션에 생명을 불어넣는 방법과 글로벌 스튜디오의 아티스트들이 작업하는 방식과 자세, 캐릭터를 연출할 때 필요한 깊이를 이해하고 습득하여 여러분의 꿈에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